안녕하십니까. 자동차를 미치도록 싸게 사고 싶은 남자 차싸남, 그리고 많이 버벅대는 버벅도사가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제가 할 거는 뭐 자동차 실시간 견적도 아니고요, 자동차 실시간 리뷰도 아니라 바로 수원시에서 아주 특이한 걸 합니다. 요게 돈을 벌 수 있는 아이템인데, 요게 어떻게 보면 되게 쉬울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되게 어려울 수도 있는 거거든요. 바로 불법 광고물을 수거를 하면은 그거에 따라서 이제 최대 한 달에 50만원, 연간 600만원을 받을 수 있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잘하면 또 돈을 벌 수 있는데, 요게 하여튼 쉬워 보이면서도 어려울 수 있는 요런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. 한번 제가 딥하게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안내문을 한번 프린터로 인쇄를 해서 한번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제 내용을 쭉 훑어봤는데, 요거는 불법 광고물 때문에 요걸 하는 건데요. 이제 불법 광고물이 뭐 전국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 특히나 뭐 유흥가라든가 번화가에 그냥 뭐 불법 광고물들이 진짜 뭐 거리를 막 더럽히고 있고, 뭐 전신주라든가 뭐 이런 벽면에 덕지덕지 붙어 있으니까 이제 도시의 미관을 해치죠. 이렇기 때문에 수원시에서 이 그 공무원들만으로는 이 불법 광고물을 이제 수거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시민들의 이제 도움을 받아서 수거를 하는데, 그냥 하라면 안 하니까 그래서 이 보상제도, 그러니까 돈을 주는 건데요. 일단은 시행 기간은 여기 보시면은 이제 올해만 합니다. 2020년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. 근데 여기 보시면은 사업 성과 및 예산에 따라서 변경될 수 있다. 이건 어떤 말이냐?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많은 이제 불법 광고물이 수거가 돼가지고 정해진 예산을 다 쓰면은 이제 조기에 이제 끝낼 수도 있다. 요런 말이고요. 그리고 참여 자격은 만 20세 이상 시민 누구나 가능하고요. 또 여기 보시면 주민등록상 수원시 거주하셔야 되고요. 또 동일 세대원 중 한 명인데, 요거는 말만 그렇지 뭐 세대원이 <clears throat> 5명이다. 근데 뭐 5명이 그걸 다 수거하고 그냥 한 명이 대표로 가서 신고하면 되기 때문에 요거는 뭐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요. 단지 뭐 수원시에 거주해야 된다는 거, 요거 하나고, 대상 광고물은 불법 광고물이죠. 쭉 보시면 이제 불법 광고물들 이런 것들을 갖다가 이제 신고를 하면 돈을 받을 수 있는 거고, 또 보상금이 지급 제외되는 광고물들은 합법적으로 게재가 된 광고물들은 인정을 안 해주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게 이제 보상금 지급 기준인데요. 한 명이 1개월당 최대 50만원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세부적으로 딱 나눠져 있는데, 현수막 요게 이제 그 제일 크죠. 그래서 1,000원, 한 장당 1,000원인데 시설물에 부착된 끈까지 그 포함해서 제출해야 되고, 벽보 요거는 스티커가 500원이고요. 그러니까 접착제 등으로 이제 전체가 부착된 거, 그리고 이제 일반형은 300원인데 요거는 이제 테이프 등으로 일부 부착된 거, 그리고 요 전단지가 아마 가장 많이 제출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일반 전단지 있지 않습니까? 그 A4 용지, 요게 이제 장당 100원이고요. 그리고 이제 명함형은 뭐 말 그대로 명함 형식으로 가장 우리가 일상적으로 많이 보는 게 뭐 일수쓰라, 일수하고 무슨 뭐 이렇게 뭐 마사지 이런 것들이 이제 가장 많이 우리가 흔하게 볼 수 있는 명함형이고요. 50원 장당. 그래서 이렇게 전단지 같은 경우에는 100장으로만 접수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뭐 신청 절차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요. 주 1회 신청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접수처는 주민등록상 본인이 거주하는 그 행복복지센터, 그리고 접수 방법은 뭐 이렇게 쭉 나와 있고, 그리고 보상금 지급은 신청이 개별 계좌로 입금을 하고 2월, 그러니까 다음 달 15일 날 일괄 지급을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지금 1월 달인데 1월 달에 신고를 해서 접수를 하면은 그거를 이제 2월 15일 날 돈으로 이제 지급을 해주고요. 이렇게 설명이 드리는데, 저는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나쁘진 않은데, 어떻게 보면은 제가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떻게 보면 쉽게 돈을 벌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되게 어려울 수도 있는데, 정말 유흥가라든가 이 번화가에 정말 그냥 바닥에 쫙 널려 있지 않습니까? 그걸 딱 수거해가지고 갖다 주면은 돈을 쉽게 벌 수 있는 것 같은데, 또 그렇지 않고 막 없는데 그걸 막 돌아다니면서 막 허리 숙여가면서 한 장 두 장 이렇게 줍는다면 이건 또 되게 어려운 거거든요. 왜냐면 시간하고 그 노동력을 생각해 본다면. 그래서 요거는 참 애매한 알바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네. <laughs> 네. 제 영상이 많이 부족하고 제가 많이 버벅대지만 그래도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나이아가라 폭포 힘을 줍니다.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 더 멋진 모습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하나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